네, 화목제물과 관련해서 오늘 본문은 감사로 드릴 경우, 또 서원으로 드릴 경우, 또 자원으로 드릴 경우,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로 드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시면 여러분, 감사, 또 서원, 자원 이 세 가지는 어떨 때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일반 죄된 백성들은, 죄된 사람들은 하나님께 대하여 서원 드릴 수 없고, 그죠? 서원할 수 없고, 또 자원할 수 없고, 또 감사할 수 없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 드리는 서원과 자원과 이 감사의 세 가지 경우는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회복된 사람들이 드릴 수 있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 가만히 보시면 감사와 서원과 이 자원의 방향성도 있는데 사람 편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방향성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반응이고, 서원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다라는 약속인 것이죠. 그래서 서원은 좀 조심해야 할 것이고, 아무튼요. 또 자원은 기꺼이 드리는 자발적인 의지가 내포된 제사가 이 서원, 또 감사, 또 자원, 이렇게 세 가지 화목제물의 경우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모두 제사를 드리는 주체자의 강한 의지가, 하나님을 향한 그런 강한 의지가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또 우리가 화목제물과 관련해서 생각해야 할 것은 레위기 3장에 의하면 화목제물을 드릴 때 그렇게 쓰이는 제물은 암소나 수소, 또 암양이나 숫양, 또 염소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비교적 고기의 양이 풍성한 그런 동물이 이 화목제물의 그런 제물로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새는 화목제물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 그죠? 자, 그러면 레위기에 이렇게 레위기 3장에 규정된 화목제물로만 본다면 가난해서 산새를 잡거나 또 집 비둘기 새끼를 잡아야 하는 가난한 자는 화목제물을 드릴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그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난한 자의 하나님을 향한 화목에 대한 그러한 욕구와 소망을 알고 계시겠죠? 근데 아무튼 레위기 3장에 의하면 이 제물로만 국한한다면 가난한 자, 산새를 잡아야 하는 가난한 자는 하나님께 이 제물로 드릴 수 없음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잖아요. 이 본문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화목제물을 감사의 경우에는 그날에 먹게 하고 또 서원제나 자원제의 경우에는 이틀 안에 모두 먹게 함으로써, 그죠? 그 화목제물의 그 고기가 그 화목제물을 드리는 당사자를 넘어서 가난한 자에게까지, 이웃에게까지 흘러갈 수 있게 하셨다라는 거. 그죠? 그래서 감사와 서원 또 자원에서 드리는 이 세 가지 제물이 비록 하나님과 예배 주체자 간의 일대일적인 것이긴 하지만 그 제사의 영향력은 자신과 하나님을 넘어서 제3자에게까지 흘러가게 하셨다라는 것, 타인에게 흘러가게 하셨다라는 거 여러분 깊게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나와의 이 관계성의 온전함은 반드시 타인을 향해 흘러가게 하셨다라는 거, 이걸 여러분 깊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또 화목제물과 관련해서 우리가 흥미롭게 생각해야 할 것은 유교병을 포함시키셨다라는 거예요. 그죠? 네, 오늘 말씀 보면 어디에 있죠? 네, 13절 말씀 보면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예. 자, 소제와 관련해서는 하나님께서 누룩을 넣지 못하도록 하셨거든요. 레위기 2장 11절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또 유월절기에도 누룩이 들어간 빵을 먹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5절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자, 이렇게 죄를 상징하는 누룩이 들어간 이 빵을 유월절기에는 먹지 못하도록 하시고 또 소제에는 누룩을 넣지 못하도록 하셨는데 화목제에는 누룩이 들어간 유교병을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제로 드릴 수 있게 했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죠. 자, 어떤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을까요? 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과 이미 화목하게 된 자는, 그죠? 이 누룩이 영향을 끼치지 못할 만큼 하나님과 이렇게 온전함을 이루었다라는, 그러니까 죄가 들어가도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죄가 들어가지도 못할 만큼 하나님과 그 사람의 관계는 이미 온전한 어떠한 성령의 어떠한 이렇게 감사심이 있는 느낌 정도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유교병이 감사제에는 들어간다는 게 참 의미심장합니다. 여러 가지 생각하게 합니다.
자, 그리고 18절 말씀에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자, 그래서 셋째 날까지, 그러니까 첫째 날 감사제 같은 경우는 첫날에 다 먹고, 또 자원제나 서원제 같은 경우는 이틀 안에 다 먹도록 하심으로써 셋째 날까지는 그 화목제물에 고기를 두지 못하도록 하셨다라는 거, 그리고 셋째 날에는 불사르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 자, 이것은 어떤 부분을 좀 생각할 수 있을까요? 화목제물과 관련해서 이틀을 넘기지 말고 3일째에는 불사르라라는 것은 이웃과의 나눔을 말하는 의미 외에, 그죠? 이틀 안에 다 먹으라는 것은 또 이웃과 나눠야 되는 거니까. 자, 화목제물과 관련해서 이틀을 넘기지 말고 3일째에 불사르라는 것에 대해서 이웃 간의 나눔을 말하는 의미 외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화목제물의 부패함을 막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자, 18절 우리가 읽어봤던 18절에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그러니까 셋째 날까지 남겨진 고기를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하나님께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고 또 예물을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지 못한다라는 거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다 라고 할 때 이 가증한 것은 피굴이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부패를 의미해요. 고약한 냄새가 난다는 것을 의미하고 불결함, 불쾌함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셋째 날까지 가면 썩는다라는 거죠. <coughs> 부패한다라는 거예요. <coughs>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이렇게 살리실 때 이미 이렇게 죽었어요. 그죠? 이미 썩었는데, 그래서 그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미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음에 냄새가 나나이다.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바는 이틀이 지나 3일째부터는 부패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틀이 지나 3일째에 부패하지 않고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화목제물이신 예수님께서는 3일간 장사되었다가 죽음의 결과인, 죄의 결과인 부패하지 않으시고 사망 3일째 부패하지 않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사람을 다시 살리시는 생명의 떡이 되셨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화목제물이 썩지 않도록 이틀 안에 나누고 먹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와 서원과 자원으로 드린 예물이, 그런 제물이 3일째 부패한다는 것은, 3일째까지 남겨둬서 부패한다는 것은, 썩는다라는 것은 그 예물을 드린, 그 제물을 드린 감사와 자원과 서원이 부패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께 자원에서 또 감사해서 서원에서 드린 그런 제물이 썩는 그런 결과가 도출되지 않도록 주께서 규례로 정하셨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죄로 죽은 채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갔던 어떤 사람을 생명으로 회복시키시고 또 그가 하나님께 화목제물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발적인 그런 드림이 퇴색되지 않도록 이렇게 규례로 정하시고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저희 한 분 한 분과 또 하나님 간의 일대일적인 관계성의 회복을 궁극적으로 타인을 향한 나눔으로 귀결시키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레위기 말씀이 얼마나 깊고도 오묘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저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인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무지한 저희를 더 깨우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또 그 앎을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